안녕하십니까? 이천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언어영역 듣기평가 안내방송입니다. 잠시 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이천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일 교시 언어영역 듣기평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감독 선생님께서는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수험생 여러분은 답안을 작성하기 전에 반드시 답안지 왼쪽 해당란에 성명, 수험번호 등을 정확하게 기입하고 표기하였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답란에 정답을 표기하기 전에 답안지에 있는 수험생이 지켜야 할 일을 꼭 확인하십시오. 듣기 평가 문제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입니다. 방송을 잘 듣고 문제지에 있는 다섯 개의 답지 중에서 맞는 답 하나만 골라 답안지의 해당 란에 바르게 표기하십시오. 듣기 평가는 타종 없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일 교시 언어 영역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기 바랍니다. 듣는 내용은 한 번만 방송됩니다. 일 번. 이제 라디오 방송의 일부를 들려드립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청취자와 함께하는 삶의 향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영희 씨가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쓴 글을 들려주신답니다. 청취자 여러분, 잠시 추억에 잠겨보시죠.
누군가를 기다리는 시간. 성냥갑에서 삐죽이 나와 있는 성냥개비가 놀자고 한다. 무료함에는 특효약이라 속삭이는 성냥개비. 한번 믿어보기로 한다. 한 개비를 놓고 또 한 개비를 놓고 그 위에 가로질러 또 나란히 놓고. 처음에는 무심히 쌓아올리지만 조금씩 높아지면서 마음이 가기 시작한다. 어디 무너지지 않게 쌓아볼까? 손이 조심스러워진다. 제법 높이를 갖추니 조바심도 생긴다. 무너지면 안 되는데 손이 부담스러워한다. 이럴 줄 알았으면 바닥부터 착실하게 쌓을걸. 아차하는 순간 소리도 진동도 없이 무너진다. 아래쪽에 있던 성냥개비들이 자기들에게 무심했던 시간을 원망하는 듯하다. 그때 미리 마음을 썼으면 덜 미안할 텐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도 그런 것 아닐까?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영희 씨의 글이었습니다.
이 번. 이번에는 프레젠테이션의 일부를 들려드립니다. 제시된 화면을 보면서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스텔화의 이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알아볼까요? 먼저 가 화면입니다. 파스텔화를 처음 그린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파스텔을 이용해 그림의 완성도를 높였던 십칠 세기 화가 루벤스를 떠올리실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일반적으로 파스텔화는 십오, 십육 세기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의 그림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이 두 화가는 습작을 할 때 빨간색 분필을 문질러 다양한 효과를 냈다고 하지요. 그래서 이 빨간 분필을 파스텔의 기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 화면을 보세요. 십팔 세기에 그려진 퐁파도르 부인이란 작품입니다. 부인의 얼굴이 온화하게 보이죠? 피부의 부드러움과 윤기를 잘 표현하고 있어요. 종이나 솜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파스텔을 문지르면 이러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림의 좁은 부분에서는 종이를 사용하고 넓은 부분에서는 솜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외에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도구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 화면입니다. 파스텔은 처음에 주로 스케치 연습 재료로 쓰이다가 십칠, 십팔 세기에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어떤 화가들이 파스텔을 주로 사용했을까요? 십구 세기 밀레는 파스텔이 다른 재료들에 비해 휴대하기가 쉬울 뿐만 아니라 순간적인 빛이나 동작을 포착하는 데에 유리하기 때문에 자주 사용했습니다. 드가 역시 독특한 질감에 매료되어 파스텔을 애용했지요. 라 화면입니다. 파스텔화와 관련된 유의사항입니다. 파스텔화를 그린 다음에는 반드시 아교풀이나 고무로 만든 정착액을 뿌려야 합니다. 그림의 색을 보호하고 상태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정착액을 뿌리면 색깔이 다소 변하고 그림의 표면도 평평해지기 때문에 처음 그릴 때보다 재질감이 약화된다고 합니다. 이젠 파스텔화에 대한 이해가 조금 넓어졌나요? 삼 번. 이번에는 강연의 일부를 들려드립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오늘은 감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구 볼트의 건전지입니다. 혀끝에 대면 찌릿함을 느끼죠? 그 까닭은 건전지의 전류가 혀로 흐르면서 혀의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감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몸의 외부에서 전압이 걸려 근육이나 내장으로 전류가 흘러 몸에 충격을 주는 것이 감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정전기를 느끼는데 이것도 감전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전기의 경우는 전압이 높아도 흐르는 전류가 그다지 세지 않기 때문에 정전기 감전으로 인해 심각한 부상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얼마만큼의 전류가 우리 몸에 흘러야 위험할까요?
개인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오십 밀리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흐르면 위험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전압의 크기가 아니라 전류의 세기입니다. 또한 시간도 중요한데요. 센 전류라도 흐르는 시간이 매우 짧으면 생명에 지장이 없지만 약한 전류라도 흐르는 시간이 길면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물 묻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만지면 위험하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을 겁니다. 그것은 마른 손에 비해 젖은 손에서 전기 저항이 더 작기 때문입니다. 저항이 작으면 전류가 세지게 되고 따라서 감전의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또 전류가 우리 몸의 어느 부분으로 흐르느냐에 따라 감전됐을 때 부상을 입는 정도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특히 뇌와 심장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매우 위험합니다.
사 번과 오 번. 다음은 대화의 일부를 들려드립니다. 잘 듣고 사 번과 오 번의 두 물음에 답하십시오. 아침부터 조는 걸 보니 새벽에 축구 중계 봤구나?
응, 그래도 우리 팀이 이겨서 기분은 좋아.
나도 뉴스에서 봤는데 경기가 조금 지루했나 보더라.
전반 초반에 넣은 한 골을 끝까지 지켜서 이겼거든. 그래도 이겼으니 됐지 뭐.
나도 우리 팀이 이겨서 좋긴 한데 경기 내용은 마음에 들지 않아. 올해 감독이 바뀌고 난 뒤에 우리 팀 경기가 전반적으로 다 그래. 지난번에도 삼십 분이나 남았는데 경기를 수비 위주로 운영하고 고의적으로 반칙을 해서 경기 흐름을 끊고 그런 건 마음에 안 들어.
그래, 그건 좀 아쉽지. 하지만 선수들은 이기려고 축